안녕하세요, 독자님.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좀 깊게 들여다볼 건데요. 서울의 소형 아파트, 그러니까 전용 59제곱미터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사상 처음으로 10억 원을 넘어섰다는 소식입니다. 그 배경까지 한번 살펴보죠. 이게 직방 분석 자료를 인용한 기사인데 꽤 흥미로운 점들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특히 요즘 서울 부동산 시장 흐름을 파악하는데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핵심적인 내용부터 볼까요? 올해 9월 말 기준으로요. 서울 시내 전용 59제곱미터 아파트 있잖아요.
네, 보통 방 두세 개짜리.
네, 바로 그거요. 그 평균 매매가가 10억 5,006만 원을 찍었다고 합니다. 이게 작년 평균이 한 9억 7천 정도였으니까.
네, 9억 7,266만 원이었죠.
아, 네. 그럼 1년 사이에 거의 8% 가까이 오른 거고 평균 10억 넘은 건 이번이 완전 처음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10억 넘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상승세 자체가 점점 더 가팔라지고 있다는 점, 이걸 좀 봐야 합니다.
아, 그게 포인트군요. 최근 3년 추세를 보니까 2023년에는 9억 400만 원 수준이었는데 2024년에는 전년 대비 7.6% 올랐고 근데 올해는 더 올라서 8.0% 상승률로 10억을 딱 넘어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상승세가 둔화되기는커녕 오히려 뭐랄까 가속도가 붙는 듯한 그런 모양새죠.
근데 이게 서울 전체가 다 이런 건 아니죠. 지역별로 온도차가 좀 크다고요.
네, 상당히 큽니다. 예상하셨겠지만 강남구가 평균 20억 8,706만 원으로 제일 비싸기도 하고 상승률도 16.7%로 서울에서 가장 높았어요.
이야, 16.7%요?
네. 그리고 서초구는 이미 작년에 20억 넘었었고요. 올해도 10.9%더 올라서 22억 7,639만 원. 이제 이 두 지역은 평균 20억이 그냥 기준선이 된 것 같아요.
역시 강남 서초네요. 기자님, 그럼 다른 지역들은 좀 어떤가요?
그 소위 한강 벨트라고 부르는 지역들 있잖아요. 거기가 확실히 강세예요. 마포구가 15.9%, 송파구가 15.8%.
오, 거기도 만만치 않네요.
네, 그리고 강동구 13.9, 송동구 13.7, 광진구도 11.0. 다 두 자릿수 상승률을 보였어요.
기사 보니까 뭐 강남 안에서도 개포동은 22.8%, 마포 용강동도 22.1% 올랐다고 하던데.
네, 맞습니다. 그런 특정 동네나 잠실, 신청 같은 인기 지역의 주요 단지 거래가 전체 평균을 좀 끌어올린 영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반면에 좀 외곽 지역은 분위기가 완전 다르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도봉구는 1.7% 상승에 그쳤고요. 중랑구는 거의 보합.
보합이요?
네. 심지어 금천구는 1.8%, 종로구는 5.5% 하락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그 지역 내에서 좀 가격대가 낮은 단지들 거래 비중이 높아서 그런 걸로 보이는데 서울 안에서도 지역별 양극화가 얼마나 심한지 딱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이렇게 59제곱미터가 뜨거운데 그럼 국민평형이라고 하는 전용 84제곱미터는 어떤가요? 거기도 오르고는 있나요?
네, 84제곱미터도 계속 오르긴 오르고 있습니다. 2023년에 평균 11억 6천만 원대였는데 작년에 11억 7천, 올해는 13억 8천만 원대 꾸준히 상승 중이죠.
근데 아까 59제곱미터는 상승세가 가속화된다고 하셨는데 84는 좀 다른가 보죠?
네, 바로 그게 핵심인데요. 84제곱미터는 작년 상승률이 9.4%였거든요. 근데 올해는 8.2%로 상승폭이 오히려 줄었어요.
아, 줄었어요.
네. 그러니까 59제곱미터는 상승 탄력이 막 붙고 있는데 84제곱미터는 오르긴 오르는데 그 속도는 약간 둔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 차이는 왜 생기는 걸까요, 기자님?
이게 좀 복합적인데요. 우선 요즘 새로 짓는 아파트들 59제곱미터 평면이 엄청 잘 나와요. 방 3개 구조도 많고 공간 활용도가 진짜 좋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나 3인 가구, 실수요자들이 예전보다 훨씬 더 선호하게 된 거죠.
아, 구조가 좋아져서?
네. 그리고 또 1, 2인 가구가 계속 늘어나는 사회 변화도 무시 못하고요.
그러네요. 그럼 84제곱미터는 역시 가격 부담이 크다는 게?
네, 정확합니다. 아무래도 가격대 자체가 높으니까요. 대출 규제 같은 것 때문에 자금 마련이 더 어려워진 측면도 있고요. 물론 뭐 84도 여전히 인기 평형이고 환금성도 높지만요.
그렇죠.
네, 현재 자금 여건이나 가구 구조 변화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상대적으로 좀 접근하기 쉬운 59제곱미터 쪽으로 수요가 더 몰리는 현상으로 분석됩니다.
그럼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직방에서는 어떻게 전망하고 있나요?
기본적으로는 실수요자들이 시장을 이끄는 흐름은 계속될 걸로 보고 있고요. 동시에 투자 수요도 여전히 있잖아요. 이런 수요는 환금성 좋고 거래 잘 되는 인기 단지, 특히 59제곱미터 중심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투자 수요도 59 쪽으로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나타나는 이 59제곱미터 선호 현상하고 가격 강세는 당분간은 좀 이어지지 않겠나 하는 게 직방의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소형 아파트 가격 동향과 그 배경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독자님께 필요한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